계속해서 잠식돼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남탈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교회가 지금 그렇다 이 말이야. 교회가. 제가 왜 자꾸 세상과 교회를 비교하냐면 세상을 따라가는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지 세상 시대를 따라가면 그 교회는 망합니다. 세상 방식, 세상 방법, 세상 프로그램, 세상의 눈치, 그리고 세상의 그 사람들의 어떤 조화 속에서 같이 교회가 묻혀져 간다면 교회는 망하고 맙니다. 지금 이 땅의 교회가 어떻습니까? 좌파 목사님이 반 이상입니다. 좌파 교회가 반 이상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좌파가 될 수 없습니다. 단언합니다. 예수 믿고 좌파 되다. 저는 절대적으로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좌파가 될 수가 있어요? 예수 믿고 좌파가 된다고요? 그건 신앙의 문제 있습니다. 물론 그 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좌를 떠나서 특히 좌파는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공산 세력과 종교 체제를 없애고 그리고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세워나가면서 신을 자꾸 무력화시키는데 됩니까? 중국에 신이 있어요? 소련에 신이 있습니까? 북한에 신이 있어요? 종교를 탄압하죠. 미국이 아무리 못됐다고 해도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유럽이 아무리 못됐다고 해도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유럽이 점점 점점 기독교가 쇠퇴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슬람이 들어와서 그렇지. 그런 모든 것들은 기독교가 다 자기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를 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초대교회를 봅시다. 로마의 그 혹독한 그 압제 속에서 그 교회가 점점 부흥됐어요. 하루에도 삼천 명씩 오천 명씩 성도들이 모아왔다니까요. 몰려왔다니까요. 왜 그렇죠? 교회가 정체성을 잃지 않고 온전한 믿음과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께서 계획하는 대로 디자인하여 교회를 세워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 사상의 입실이죠. 그리고 물질의 입실이죠. 성도 눈치 보죠. 그리고 목회자가 적어도 박사학위 정도는 있어서 나름대로 교육적인 측면이 있어야 되는 이런 엉뚱한 구조 속에서 이 교회가 세속화돼버렸다 그럽니다. 세속화라는 건 인본주의, 물질주의, 그리고 사회경제주의가 이 사회, 이 사회 세속이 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그 말입니다. 그런 것들은 교회를 망가뜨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가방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 루이비통 가방이 있으면 그 가방은 그대로 둬야 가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 좋은 내가 뭐 지퍼가 좀 지퍼가 좀 마음에 안 든다고 지퍼를 거기다 딴 걸로 바꾸면 그때부터 그 가방의 가치는 십분의 일도 안 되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는 세상에 곧 썩어져가는 그런 집합의 단체가 아니라 교회는 영원한 하늘나라에서부터 주시는 신령한 장소거든요. 이 신령한 장소에 썩을 것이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썩을 것이 섞여버리면요, 신령한 것 모두 자체가 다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촛대를 옮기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문을 작년에도 보니까 제가 어, 저녁 때, 새벽 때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어요. 작년에도 문을 닫는 교회가 꽤 많이 생겼고요. 교회가 점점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성도가 사십오만에서 사십칠만 명이 작년에 성도가 이탈리아에 나갔어요. 코로나가 지나고, 코로나가 지나고 성도들이 많이 회복됐어요. 조금 회복되는 것 같더니 결국은 다시 어떻게 해요? 다시 물밀듯이 다시 또 다 나가버렸어요. 작년에 얼마가 나갔다고요? 사십오만 명의 교회를 떠났어요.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뭐가 잘못됐길래 성도들이 교회에 있지 않냐 이 말이지. 물론 사상적인 것, 또 그리고 환경적으로 어려운 것, 그리고 교회가 이 생태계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뭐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 속에 얼마만큼 믿음이냐? 믿음의 척도인 거예요, 믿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교회의 반석이 될 수가 없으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왜 밤마다 기도합니까? 우리가 왜 새벽마다 삼백육십오 일 새벽 예배를 드립니까? 믿음 때문에 그래요, 믿음. 믿음 놓칠까봐, 믿음 희석되지 않을까봐. 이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훈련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훈련이 없으면 믿음은 금방 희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훈련된 자가 믿음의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배, 기도, 찬양, 말씀 이런 것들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죠.